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배신타워를 플레이해볼 거예요. 이제 이 게임은 여러가지 미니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승리한 사람은 이제 3명의 친구를 선택해서 탈락자를 정해요 여러분. 이제 거기서 그 친구들은 또다시 미니게임을 플레이해서 탈락자가 정해지는데 그렇게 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없어지는 게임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아빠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이거 배신하고 배신하고 또 배신해야 하는 게임 배신타워에 도착했습니다.
네, 배신타워. 저희가 바로 배신타워죠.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게 배신타워인데 최후의 저기에 올라갈 사람이 누가 될지
와우. 당연히 저 아닙니까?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쟁쟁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자, 저희 이제 그 배신타워에 도착했는데요.
네.
이 배신타워에서 시작되는 이제 각종 미니게임.
네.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 미니게임의 각 라운드에 모두 참가하게 되는데 일단 1등을 해야만 배신할 사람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오케이. 네. 네.
3명의 친구를 선택할 때도 있고 2명의 친구를 선택할 때도 있는데 그 선택된 사람들은 다시 또 미니게임을 해서 꼴등하게 되면 무조건 탈립니다.
해서
그러니까 무조건 이기는 게 무조건 좋고 마지막엔 한 명만 우승하게 되는 이 배신타워.
털려요, 여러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자, 첫 번째 배신타워는 네, 이쪽 미로에서 황금 열쇠 찾아야 됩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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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깜빵에 있는 친구를 구출하라고 하는데 일단은 골든키를 찾아야 돼요. 골든키를 찾아야 친구를 구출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미로에서 빨리 황금 열쇠를 찾아야 돼요.
확률?
황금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황금 열쇠 일단 아빠가 지금 아주 지금 진도가 잘 나가고 있는 거 같아서 아주 빠른 속도로 지금 미로를 뒤지고 있어요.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황금 열쇠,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어딨냐?
황금 열쇠 필요해. 자, 다들 토끼가 되어서 지금 황금 열쇠를 찾아다니고 있는데 과연 누가 황금 열쇠를 먼저 찾게 되었고 친구들에게 배신을 할 수 있게 되는 자격이 주어질지.
오케이. 오케이.
배신하기 위해서는 황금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황금 열쇠가 어디 있냐?
오케이. 아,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없어.
황금 열쇠가 안 보입니다. 큰일 났다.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어? 여기 일단은 이 크리스마스 찾았어.
어디?
여기 크리스마스 찾았는데 황금 열쇠가 없어.
메리 크리스마스 찾았다고? 황금 열쇠 어딨어?
황금 열쇠가 있어야 저 친구를 구할 수 있는데. 아, 미로 되게 어렵네.
오,
알았어, hello.
Hello요?
자, 황금 열쇠 찾아야 돼. 황금 열쇠. 저 지금
누구랑 상관없으니까 일단 누구를 도와줘.
아, 빨리 황금 열쇠 찾아야지 되는데.
어?
아! 지금 프록이라는 친구가 지금 일단은 열쇠를 찾아갖고 저 친구가 일단 배신의 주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황금 열쇠를 찾은 친구가 이제 배신할 3명의 친구를 선택하게 됩니다.
Oh my God.
아, 이제 60초 동안 3명의 친구를 선택하게 되는데 나는 안 돼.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친구야, 아려를 추천한다. 자, 친구가 이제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요. 과연 저 황금 열쇠를 찾은 저 친구 누구를 찍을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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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바로 아려한테 달려갔어요. 아려 찍힐 것 같죠? 느낌이 아려?
네?
아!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려 옆에 제시카.
야, 제시카가 마음에 안 들었나봐.
왜 저기요, 왜 저한테 저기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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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하지 마세요. 아, 저기, 아! 아빠 걸렸고요.
<laughs>
자, 이렇게 털릴 후보 3명이 결정됐고요. 자, 이거는 go fishing. 자, 낚시라고 하는데요. 이 낚시라는 형벌은 뭐냐면요.
네.
일단 미니게임에서 지게 되면 이 지금 무너진 다리를 건너가서 저기 지금 그 그린 지역으로, 안전 지역으로 먼저 가야 됩니다.
네. 네. 오케이.
가지 못하는 친구는 아까 그 낚시 보셨죠? 거기 낚시에 있다가 이제 물고기 밥으로 던져지게 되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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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자, 어마어마하게 막 저렇게 털리게 되는데, 아, 괜찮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괜찮아요?
쟤는 그냥 그대로 갔다 올라오게 되니까 일단 여기서 끝까지 가야 됩니다. 옆으로 가도 되나 이거? 아! 옆으로 가면 안 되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아이고, 아빠 털리겠네.
큰일 났다. 아, 나 옆으로 가면 되는 줄 알고 옆으로 갔다가, 아, 괜찮아.
아이고, 아빠 털리겠네.
지금 나쁘지 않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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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빠 지금 2등이니 1등이니?
오. 아빠? 꼴등인데?
내 앞에 두 명이 다 있어?
예. 네.
진짜?
이미 초록색에서 기다리는 중인데?
아! 아니야. 여기 지금 한 명이 한 명이 있어, 한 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꼴찌만, 아! 꼴찌만 아니면 되는데, 꼴찌만. 이 꼴찌만 안 하면 안 털리거든요. 꼴찌만 아니면 안 털려요.
<laughs> 아니, 아니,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꼴찌만 안 하면 안 털리기 때문에 살짝. 괜찮아, 괜찮아. 야, 아까 내가 1등이었네. 왜 아빠 뻥쳤어?
아니, 진짜였어. 앞에 친구 있었어.
아, 그래? 우와! 오케이, 오케이. 자, 거의 다 왔어요. 아, 아빠 지금 꼴찌 아니에요. 자, 일단은 오케이. 꼴찌가 아니면 난 털리진 않아. 오케이, 2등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꼴찌한 제시카 낚싯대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제 물고기 밥이 될 시간이네요.
안 돼, 제시카!
어휴, 제시카는 이제 물고기 밥이 됐습니다. 이제 다음 도전을 하게 되겠는데요.
네. 어?
자, 이번 도전은 폭탄공인데 이건 뭘까요?
그러게요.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건가요? 자, 폭탄공인데 다른 플레이어에게 폭탄을 전달.
아이고, 무서워.
자, 마지막 남은 플레이어가 돼야 되는데 터지면 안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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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까지 살아나야 존버.
아, 좀 봐, 좀.
존버하는 사람만 이기는. 아, 저 폭탄이다. 자, 폭탄을 피해야 됩니다.
누가 폭탄이야?
저쪽 편에서. 아, 밀지 마.
아, 검정이 폭탄이야?
검정에 폭탄, 검폭. 자, 검폭만 안 걸리면 됩니다. 검폭만 안 걸리면 되기 때문에.
나만 아니면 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딩딩딩딩딩딩.
일로 굴러가야지, 일로 가야지, 아, 일로 가야지.
아!
일로 가야지. 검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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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폭. 자, 숨어 있어야지. 자,
나만 아니면 돼. 오케이, 한 명 털었어.
우리 쪽은 안전한 것 같죠. 이쪽에 나 있죠. 아래쪽에 도망가.
아, 잠시만.
아래가 됐죠. 아래가 됐죠. 아래가 됐는데, 아래가 전달했어요. 예, 숨어 있어야 됩니다.
이쪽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나 오지마! 너
일로 오지 말라. 자, 아려 됐어. 아려가 다시 죽고 갔고요. 일단 터졌고요.
치워줬어! 오케이! 치면 터졌어.
누가 됐냐, 누가 됐냐. 아, 이쪽이야. 데이지. 데이지, 나 도지 마, 도지 마. 나 도지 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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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저 친구가 다시 일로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자, 최후의 1인이 되어야 됩니다. 최후의 1인이 되어야 털리지 않을 수 있어요. 난 도지 마. 난 도지 마. 반대로 도망가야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밖에서 폭탄이 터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친구가 터졌고, 이제 남은 사람은 4명.
누구야?
저쪽 한 명 코너에 됐어, 코너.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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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자, 아려는 이쪽, 저는 이쪽인데 일로만 오면 되죠. 저쪽에서 둘이서 알아서 터져라. 제발.
제발 하나 터져.
일로 온다. 일로 오지 마라.
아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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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일로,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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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오케이, 나이스. 혼자 터졌어, 혼자 터졌어.
밀지 마, 밀지 마. 터졌어, 터졌어. 아, 나다! 자, 나면은 일단 일찍한테 데이지한테 줘야죠. 데이지 줬어요.
오케이, 돼지 소스.
데이지가 아려한테 주러 아려한테 갔죠?
나한테 오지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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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돼지 거, 그거 돼지 거, 그거 돼지 거, 그거 돼지 거, 그거 돼지 거!
아, 아니에요. 자, 도망갈게요. 아, 아! 아빠 털렸어요.
나다.
자, 아빠 털렸고, 이제 둘이 지금 최후의 승자. 지금 아려가 폭탄인 것 같죠? 아려가 지금 데이지한테 줬어요.
슝!
데이지한테 다시 아려가 받았고, 다시 데이지 줬고, 다시 받았고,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아! 아! 야, 가자, 가자, 이제!
자, 아려 터질 것 같아요, 이제. 자, 아려가 데이지를, 자, 아려가 터졌습니다.
아!
데이지가 이 게임의 승자가 됐습니다.
아, 진짜 끝까지 살아남았는데!
자, 데이지가 이제 배신 후보를 선택하게 되겠습니다. 자, 배신 후보. 자, 데이지의 선택. 데이지가 선택하는 3명은 또다시 미니게임을 해야 되고, 꼴찌라는 사람은 완털. 완털이 되겠는데요. 자, 데이지 갑니다. 데이지 일단 아려 쪽으로 갔죠? 남자친구 드래곤이라는 친구를 일단 잡았고요. 아려한테 가나요? 아려를 클릭하나? 아려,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오케이. 아, 자, 포기 친구를 잡았고요.
오! 오!
아, 토끼 친구죠. 저희들은 다행히도 저희들은 일단은 빠져나갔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 경기는 스턴트쇼. 저 차로 뭔가를 쇼를 할 것 같죠, 느낌에?
어머나 세상에.
아, 어머나 세상에. 저희는 앉아서 그냥 구경만 하면 되지만 이 친구들은 차에서 탈출해야 된다는데요?
네?
차에서 탈출해야 된다는데 올라가는 숫자를 클릭하고 차에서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저희들은 앉아서 구경이나 하겠습니다.
어? <laughs>
자, 저 친구들이 어떤 게임하는지 저희는 알 수가 없어요. 지금 그 일단은 넘버를 클릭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번호를 클릭하고 나도 보고 싶지만 게임 플레이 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게임을 플레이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나도 보고 싶다! 그러니까요.
그게 조금 저 친구가 탈출했어요.
어? 풀려났어. 원.
한 명 일단 탈출했고 그 다음 네, 숫자 누르는 게 맞는 것 같죠.
<laughs> 숫자 누르는 게 맞나봐.
두 번째 탈출되는 사람은 누구죠? 지금 파란 차 두 대가 남아있는데 과연 누가
와!
이 빨간 차를 타고 이제 털리게 될 것 같죠?
네. 아.
어?
그냥 바로 털고 끝나버렸네요.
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방송사고 같습니다.
아려랑.
자, 이번엔 Treetop Trail.
와우, 점프맵인가요?
이건 딱 봐도 점프맵인데 저 그 나무 위에 있는 저 판때기들을
아, 잠시만, 내가 왜 이래. 등산하는 아저씨 같아.
끝내야 돼. 나도 지금 갑자기 옷이 좀 이상합니다. 이거 지금 약간 그 와이키키 해변 느낌이 나는 이 옷을 입고, 아, 떨어지면 다시 돼야 되니까 안 떨어지면 되죠.
오케이.
자, 과연 누가 1등을 해서 친구들을 배신하게 될지. 자, 일단 배신자가 되기 위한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나이스. 오케이.
서로 배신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경쟁한다는 게 상당히 웃기죠.
난 배신자가 될 거야.
자, 끝뒤, 오케이. 끝뒤 해야 살죠. 끝뒤 하나만 털립니다. 자, 아려가 일단 먼저 가서 느낌이 좀 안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려가 떨어지면 아빠가 1등이죠.
아!
자, 떨어졌기 때문에 아빠가 현재 1등.
아, 진짜!
자, 아빠가 일단은 왕배신자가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자, 나무가 돌아가고요.
아, 나는 왜 1등을 못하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아빠가 할 거니까요.
아, 진짜.
오케이. 자, 아빠가 이제 오케이.
아, 완전 짜증나요.
오케이. 자, 왔습니다.
아!
자, 아빠가 진짜 참 1등.
와.
오, 안 돼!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야, 이건 아니잖아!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아려가 바로 앞에 가는 것 같죠? 지금, 아, 큰일 났네.
저 아닌데요?
아닌가?
네.
바로 앞에 있는 게 더 아니었나? 자, 아려가 어디쯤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 앞에 있었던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자, 아, 내가 꼴찌야?
그냥 느낌 아니에요? 아니요?
좀 떨어진 친구.
아, 뭐야?
지금 디디 친구가 지금 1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안 돼!
1등이 됐다는 건. 자, 이제 떨릴 후보를 디디 친구가 정하겠죠. 아, 제발 나만 아니면 되는데 아래를 뽑아주시고 저를 좀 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60초 동안 지금 1등한 친구가 3명의 플레이어를 배신하겠습니다.
제발!
배신
아빠를 선택해주세요!
후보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저 데이지, 일단 아려가 첫 번째 배신 후보가 되었고요.
아! 데이지, 난 널 믿었는데.
옆에 친구 한 명 뽑았어요. 자, 마지막 한 명.
와, 이걸 이렇게 뽑는다고?
아! 자, 저는 아니에요. 나만 아니면 돼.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자, 일단.
아니, 데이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난 널 믿었는데.
자, 이제 아려가 걸렸기 때문에 저 셋 중에 한 명이 완털이 되게 됩니다. 완털이 되기 때문에 그 경기를 잘해야 됩니다. 자, 이번 미니게임은 로켓 발사입니다. 로켓 발사라는 거는 저 로켓을 조립을 해야 돼요. 그 색깔에 맞게 지금 머리 헤드가 파란색, 그 다음에 흰색과 파란색, 회색이죠.
에?
저 색깔대로 로켓을 이쪽 앞쪽에 있는 저 컨베이어 벨트에 부품이 나옵니다.
네?
그 부품을 가져다가 자기 자리에 갖다 놓으면 자동 조립이 되는데 실패할 경우 저 로켓에 실려가지고 하늘나라로 날려버립니다.
에?
<laughs> 자, 꼴찌만 안 하면 되니까 자, 제품을 잘 골라야 됩니다.
안 돼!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아래 열심히 친구들 열심히 달려가고 있죠.
일단 가.
자, 로켓의 부품 위쪽이 파란색이었습니다. 자, 파란색. 밑에가 빨간색인 건 필요가 없었지 않았나요? 파란색 머리. 자, 아래가 일단 파란색 머리 하나를 챙겼고요.
오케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자, 일단 저렇게 빨간색을 갖다 놓으면 로켓이 조립이 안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조이 미안해요.
자, 파란색 갖다 놓으면 자, 머리가 조립이 됐죠?
오케이.
자, 아래는 이제 몸통을 해야 되는데 몸통과 밑에 쪽은 회색입니다.
몸통, 몸통, 몸통.
몸통 파란색 좀
저기, 저기! 있는데! 저거 있는데!
지나가 버렸고요. 자, 이제 잘 골라야 됩니다. 자, 방을 잘 보다가 나오면 잽싸게 파란색 필요 없고요. 파란색 몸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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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아래 파란색 몸통을 일단 챙겼고요. 자, 아래 파란색 몸통을 챙겼기 때문에 이제 저기 그 회색빛 저 똥꼬, 네, 똥꼬 발사 부분만 이제 체크하면 이제 아려가 1등을 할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몸통 챙겼어, 몸통 챙겼어, 몸통 챙겼어. 똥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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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회색 똥꼬. 회색 똥꼬다!
그저 똥꼬다!
자, 회색 똥꼬를 아려가 챙겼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1등이야, 나 1등이야!
자, 회색 똥꼬를 놓게 되면 아려는 1등이 됩니다. 자, 회색 똥꼬 떴다!
똥꼬 났다!
회색 똥꼬 세팅 됐는데 뭐 더 해야 되나요? 끝인 것 같은데? 자, 끝이죠.
끝이죠? 저 1등이죠?
뭐 있는 거 또 있나요?
없어, 없어, 없어.
맞아. 세 조각을 하는 거니까 아려가 일단 1등을 했습니다. 1등을 했고, 아, 그냥 끝난 거예요.
내가 뭐 들고 가야 돼? 오케이!
네, 친구들 구경하면 됩니다. 자, 아려 일단 했고, 과연 누가 2등을 하게 될 것인지.
호! 호!
지금 2등을 할 친구는 그 친구가 지금 위에 머리 가지고 오고 있어요.
이 친구네. 이 친구네.
자, 네, 이제 드래곤 친구가 위에 머리를 설치하게 되면 2등이 됩니다.
우와!
자, 1, 2등이 됐고, 이제 꼴찌한 친구는 방송사고가 또 났습니다.
아이고.
네, 저 로켓으로 날려보냈어야 되는데 또 지나가 버렸어요. 로켓은 그냥 털렸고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먼저 날아가 버렸기 때문이에요.
방송사고. 네. 자, 이번엔 피라미드 탈출인데요.
Oh my god.
이거는 끝까지 탈출만 하면 되는 건가요? 자, 네.
아마도요. 나 이거 왜 이래 못.
자, 먼저 피라미드를 탈출하면 됩니다.
<laughs>
이거는 진짜 아빠와 딸도 필요 없죠. 먼저 나가야 되니까. 자, 일단 무조건 빨리 출발해서 함정을 조심하라고 하면 하니까 아래는 함정을 조심하세요.
오케이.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게 함정이었어. 옆에 가요.
우와!
아니, 옆에 제일 옆으로 가야 돼. 제일 옆으로 가서 친구가 가는 거 보고 따라가야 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 나 왔네. 아, 씨. 아, 나 왔는데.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 2등.
어!
이게 뭐야? 점프야?
와, 잠시만, 이거 뭐야?
아, 이거 화살. 화살 피해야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아빠 1등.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자, 아빠 1등 스. 자, 이건 뭐지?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이 점프 된다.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와, 이거 어떻게 피해?
점프 되고. 친구 털렸고요. 자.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빠 1등 스. 오케이. 아빠 1등 스. 자,
아니, 나도 깨야 해! 야, 나도! 나도!
옆뛰기인가요? 옆뛰기 아니. 야, 누가 알아야?
에?
아, 안 돼!
아, 이거 큰일 났네. 나 잘 와놓고 여기서 털리면 안 되는데!
아!
아!
아, 진짜!
털리면 안 돼. 다 와놓고, 다 와서 털리면 안 돼. 다 와서 털리면 안 돼.
아니, 나도 1등 좀 해보자고!
아! 아, 진짜 나 1등 해보고 싶어. 제발, 얘들아. 아.
오케이! 왔다!
뭐, 네가 1등이야?
1등! 나이스!
자, 이제 아려가 이제 배신할 두 명을 뽑겠죠. 이제 남은 사람 몇 명 없기 때문에 예, 두 명의 배신할 사람을 뽑게 되는데 아려가 과연 누구를 투표하게 될지. 설마 아려가 아빠를 뽑을까요? 그죠?
<laughs> 일단 너 <laughs> 나 선택했지.
저는 아려를 믿습니다. 절대. 네. 일단 아, 데이지가 아까 선택했었기 때문에 데이지한테 일단은 복수를 하고요.
너 나가. <laughs> 그리고 아빠께서 뭐 화면을 보여주셔야 하잖아요.
야, 그렇다고 나를 굳이, 아! 자, 이번 경기는 완벽한 그림이라는 경기인데요. 완벽한 그림은 뭐고 뒤에 붓이 있어?
우와, 저거 이거 돌아가도 되는 거 아니야?
제가 그 엄청나게 큰 색상과 맞춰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냐면요, 핑크를 두 번 클릭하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색깔이 바뀌어. 아, 그래요? Click square on your canvas. 만약에 여기서 제가 털리게 되면 실패를 하면 저렇게 털린다! 아, 붓에 똥침을 맞게 되네요. 아, 저런 일은 없어야 될 텐데. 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색칠을 하세요! 뒤로 돌아서!
안 돌아지는데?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시야를 당겨서!
야, 그럼 1주차, 1주차로 땡겨야지. 잠깐만. 아, 너무 바뀌어서.
아니, 그거 저기 위에 몇 번 클릭하면 나온다고 써있잖아요! 아빠 예징이 더 빠르잖아!
그거구나. 하나, 둘, 셋, 넷. 아, 이제 알아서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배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밑에 거 안 보이는데? 밑에 거 안 보여.
그냥 알아서 하세요! 밑에 이렇게 시야 내려서 하세요!
아, 사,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1, 6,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5.
어때? 됐다! 될 줄 알았어?
누가 먼저야?
내가 먼저 한 거 아니야?
몰라.
과연 누가 먼저 해?
누가 먼저야!
누가 먼저일까요? 과연 털릴 사람은? 아! 나 붓에 맞게 생겼어! 저기요! 내가 먼저 한 거 아니에요? 아!
Bye bye goodbye야.
자, 마지막 결승전 파이널입니다.
파이널 내가 이겨버리겠어.
자, 배신 타워의 마지막.
마지막이죠?
자, 이 타워는 어떻게 동작이 되냐면요.
네.
일단은 제일 처음에 있는 거는 딱 봐도 라바죠, 이거.
네.
라바를 일단 뛰어넘으셔야 됩니다.
네.
물론 라바에 발이 닿으면 그냥 털리겠죠.
네.
라바를 뛰어넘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 돌아가는 거.
저기에 닿아도 털립니다. 밑으로 내려가도 털리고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사이드로 정상까지 올라가셔야 됩니다.
네.
사이드로 정상에 올라가신 다음에 저 뒤에 스테이지가 보이죠? 이 스튜디오까지 가셔야 승자가 됩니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타워를 올라간다고 끝이 아니에요. 타워 올라가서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자, 행운을 빕니다. 과연 아려와 이지 그리고 드래곤 셋 중에 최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일단 아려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드래곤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다 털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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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뭔데? 뭔데?
괜찮아요. 다 털렸어요. 다 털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기를 깬 사람이 없어요. 저기 왔고요. 자, 두 번째.
드래곤도 털렸어요?
예, 다 털렸어요. 지금 1등이 없어요. 아, 드래곤 앞에 있다. 아하, 이렇게 되면 털린 줄 알았는데 드래곤이 털리길 바라야 됩니다. 사이드 스텝이 저기 어렵거든요. 일단 드래곤이 지금 앞쪽에 사이드 스텝 올라가기 시작하나요? 드래곤 사이드 스텝 드래곤 스텝 사이드 스텝. 자, 사이드 스텝을 지금 올라가는데 드래곤이 안 보입니다.
네.
올라갔다가 벌써 갔다는 건가요? 과연 어떻게 될지.
오케이.
자, 과연 끝에까지. 드래곤 바로 위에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아, 거기서 또, 아!
아, 잠시만! 아!
아려랑
자, 새로운 승자로 드래곤이 됐습니다. 네, 아쉽게 아려가 1등은 하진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1등 하시기 바랍니다. 오락 GG.
GG! <laughs> GG, good game!
아려 바로 밑에 있는 거 보여요.
아, 진짜!
<laughs> 아려 저기 있는 거, 아려 저기 있는 게 보여요.
<laughs> 이게 더 비참하잖아!
아, 정말 아쉽습니다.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배신하고 배신하는 배신타워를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와, 진짜 이거 친구들 막 이렇게 배신 때리고 혼자서 사는 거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네. 진짜 마지막에 너무너무 아까웠어요. 아, 내가 1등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꼭꼭꼭 1등 하시기 바라고요. 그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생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